지금 현재 북한의 김정은이가 난리가 났습니다. 가죽 코트에 선글라스, 김주애 등장에 북한 주민들 역풍이 터졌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가죽 코트, 선글라스 착용한 김주애의 북한 주민들 생활난에 겨우 버티면서 자식들 걱정 제대로 입히지도 못하는데 상대적 박탈감, 역풍이 터졌습니다. 최근 김정은이 딸 김주애와 함께 공군 기념일인 항공절을 맞아 공군 부대를 방문한 가운데 북한의 관영 매체들이 이 매체를 통해 가죽 재킷에 선글라스를 착용한 김정은의 딸 김주애의 모습을 본 북한 주민들은 충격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함경북도 소식통은 테레비에 나오는 원수님, 김정은 원수님의 딸을 보면서 사람들이 곱지 않은 시선을 보냈다라며 십 대 어린 아이의 모습이 배고픔에 굶주리며 어떻게 생활하는 우리 주민들과의 모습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이기 때문에 충격이다라고 소식은 털어놓았습니다. 소식통, 소식통에 따르면 김주애가 지난해 십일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화성 십칠형 발사 현장에 김정은과 동행해 처음으로 북한 주민들에게도 얼굴이 공개됐을 당시에도 북한 주민들은 당시 아버지 엄마 닮아 곱게 생겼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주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김주애의 등장이 거듭될수록 북한 주민들의 시선은 차가워지고 있으며 충격적인, 충격적이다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김주애가 자주색 코트를 걸치고 선글라스까지 끼고 나오자 더욱 씁쓸해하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가죽 코트는 상당히 고가여서 돈 있는 사람들이나 간부들이 입는 옷으로 인식돼 있고, 선글라스는 일반 주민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액세서리라 김주애의 모습을 보고 불편해하는 분위기가 역력했다는 전언입니다. 소식통은 지금 북한 주민들은 생활난 속에 하루하루를 겨우 버티면서 자식들을 배불리 먹이지도 제대로 입히지도 못하, 못하고 있다라며, 그런데 김정은 원수님의 딸은 십 대 어린 나이에 값비싼 가죽옷에 색안경까지 끼고 밝은 모습으로 나타나니 주민들이 고운 시선으로 보기가 힘들 것이며 김주애의 모습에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라며 역풍을 제대로 맞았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 소식통은 북한 주민들, 우리 자식들은 겨울인데도 제대로 된 동복, 패딩도 입지 못하고 추위, 추위에 떨고 있는데 부모 잘 만난 자식들은 호의호식하면서 잘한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인지 참 허탈하다는 게 북한 주민들이 느끼고 있는 충격적인 현재의 심정이라고 마-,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민들 속에서는 김정은이 김주애 뒤에 서 있는 사진을 두고서도 뒷말이 무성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리설주 동지가 처음 테레비에 나왔을 때 김정은 원수님보다 앞서 앞에 서서 걷더니 이제는 딸이 아버지와 비슷한 차림을 하고 앞에 섰다라며 이를 두고서는 미래의 수령이라는 것을 시사하는 것인지 후계자로 낙착된 게 분명하다는 말도 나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저의 더블유티알 소식통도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북한 김정은이가 가죽 재킷과 선글라스를 낀 김주애를 전중앙통신을 통해 공개했다가 지금 현재 평양시에 있는 당 간부 부인들과 평양시에 있는 젊은 여성들이 김정은과 김주애를 강하게 질타하고 있다라고 평양의 알 소식통은 전해왔습니다. 사실상 북한에서는 대낮에, 특히나 평양에서 대낮에 여성들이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면 안전원들이 단속을 합니다. 또한 젊은 여성들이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는 그 자체가 사회주의 생활양식에 맞지 않는다고 그전부터 규찰대가 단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중앙당 간부들의 부인들과 또 북한 평양의 이공삼공 젊은 여성들이 왜 한바탕 난리가 났느냐라면은 이 자기 딸에게는 가죽 재킷에 가죽, 가죽 코트에 선글라스까지 끼고 등장시키면서 평양에 있는 젊은 여성들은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지 못하게 대적으로 단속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런 충격적인 모습에 평양의 당 간부 부인들과 평양의 이공삼공 젊은 여성들은 김주애에 대해 역겹다라는 표현까지 했습니다. 평양에 지금 현재 김일성 종합대학에 다니는 평양의 한 여대생은 가죽 코트와 색안경을 낀 김주애의 모습에서 이거는 뭐 대놓고 딸 자랑하는 건 좋은데 옷 자랑하는 것이냐라며 지금 가죽 코트는커녕 선글라스는커녕 김일성 종합대학 식당에도 이 식사를 못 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까지 딸을 포동포동하게 살찐 딸을 내세워서 이렇게 자랑을 해야겠나라며 김일성 종합대학에 다니는 평양 여대생은 공개적으로 질타를 했다라고 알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평양에 있는 돈주들도 한바탕 김정은과 김주애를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김정은이가 입은 검은색 가죽 코트, 그것은 곧 충성하는 자들에게만 주는 가죽 코트 아닙니까? 또한 김주애가 입고 나온 가죽 코트, 선글라스, 머지않아 그 가격까지 공개될 예정인데 현재 평양을 비롯해 북한 여러 지역의 인민생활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인민생활이 어렵고 또 황해도 지역과 개성 지역에서는 굶주리고 너무너무 굶주려 아사하는 굶어 죽는 사람까지 등장했다라는 소식도 얼마 전에 터져 나왔는데, 수령이라는 자인 김정은과 그의 딸 김주애, 수백만 원으로 예상되는 검정색 가죽 옷을 입은 김정은, 거기에 고급으로 최고급으로 여겨지는 선글, 검은색 선글라스, 그의 딸, 그의 딸이 입은 이 자주색 가죽 코트와 또 최고급 명품으로 여겨지는 색안경, 이것을 보면 우리 인민들이 뭐라고 생각하겠나 라며 평양에 있는 또 다른 알 소식통은 이거는 정말 잘못된 것, 김정은과 김여정 등 북한의 선전선동부가 오판을 한 것이며 이런 인민들이 강하게 질타를 하고 한마디로 김주애를 박살을 내는 그 분위기가 뭐겠나라며 이제 북한의 북부 지역은 엄청난 추위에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게 삶을 살고, 살고 있는 이 와중에 이렇게까지 꼭 해야 되겠나라며 이는 김정은 원수님은 한 가정의 어버이가 아니라 저희들끼리 잘 먹고 잘 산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어서 평양의 당간부 부인들과 또 대학생들, 또 다른 소식통들이 지금 김정은과 김주애를 발칵 뒤집어 엎었다라는 것이 전언입니다. 이, 이 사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물론 김정은이가 지금 후계 작업을 하고 있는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치더라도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가 이 가죽 코트 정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가죽 코트를 선물을 했다가 당간부들에게 철칙을 시키면 또 꼭 가죽 코트를 다시 또 뺏어오지요. 그러니 북한의 당간부 부인들이 얼마나 역겹다는 이야기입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